아리스 팬 여러분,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질 때가 있죠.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, 기다림은 끝이 없는 것처럼 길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시간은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아주 멀게만 느껴지던 그 날로부터 김호중님이 이제는 한 걸음씩 다가오고 있습니다. 기다림은 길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만나게 될 순간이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호중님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도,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처음 봤을 때도 우리에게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다는 벅찬 감동이 있었지요. 지금의 기다림 역시 언젠가 똑같이 말하게 될 겁니다. 그때가 있었기에 오늘이 더 소중하다고. 시간은 우리를 시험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을 견디며 우리는 김호중님과 더 깊은 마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. 달력의 숫자는 계속 바뀌고 있고 계절은 변하고 있습니다. 시간은 결국 김호중님을 우리 아리스 곁으로 데려올 것이니까요. 그날이 오면 우리는 눈물로 맞이할까요? 아니면 웃음으로 맞이할까요? 아마도 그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오겠지요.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호중님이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기도하고 다시 돌아올 무대를 꿈꾸며 기다리는 것입니다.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호중님은 오고 있습니다. 그 확실한 진실이 우리를 버티게 해줍니다. 끝까지 함께 그 시간을 채워가며 기다려봅니다. 그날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. 또 하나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바로 특사 가능성입니다. 특사는 누구도 확실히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언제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팬들의 바램은 그날이 조금 더 앞당겨지기를 기도하는 마음이지요. 시간이 조금이라도 짧아져 하루빨리 우리 곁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간절한 소망이 좋은 소식으로 이어지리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. 시간은 우리를 시험하지만 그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. 호중님은 그 시간을 통해 더 깊어질 것이고 우리는 그를 기다리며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. 시간은 결국 호중님을 우리 곁으로 데려올 겁니다. 그날이 오면 우리는 눈물과 웃음으로 동시에 맞이하겠지요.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날을 준비하며 호중님이 건강히 잘 지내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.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호중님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.
이 확실한 진실이 우리 모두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되어줍니다. 끝까지 함께 그 시간을 채워가며 기다려봅시다. 그리고 그날이 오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를 준비해 둡시다. 아리스 팬 여러분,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질 때가 있죠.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, 기다림은 끝이 없는 것처럼 길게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시간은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아주 멀게만 느껴지던 그 날로부터 김호중님이 이제는 한 걸음씩 다가오고 있습니다. 기다림은 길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만나게 될 순간이 있습니다. 생각해보면 호중님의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도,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처음 봤을 때도 우리에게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다는 벅찬 감동이 있었지요. 지금의 기다림 역시 언젠가 똑같이 말하게 될 겁니다. 그때가 있었기에 오늘이 더 소중하다고. 시간은 우리를 시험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그 시간을 견디며 우리는 김호중님과 더 깊은 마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. 달력의 숫자는 계속 바뀌고 있고 계절은 변하고 있습니다. 시간은 결국 김호중님을 우리 아리스 곁으로 데려올 것이니까요. 그날이 오면 우리는 눈물로 맞이할까요? 아니면 웃음으로 맞이할까요? 아마도 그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오겠지요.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호중님이 건강하게 잘 지내기를 기도하고 다시 돌아올 무대를 꿈꾸며 기다리는 것입니다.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호중님은 오고 있습니다. 그 확실한 진실이 우리를 버티게 해줍니다. 끝까지 함께 그 시간을 채워가며 기다려봅니다. 그날이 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. 또 하나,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바로 특사 가능성입니다. 특사는 누구도 확실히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언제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팬들의 바램은 그날이 조금 더 앞당겨지기를 기도하는 마음이지요. 시간이 조금이라도 짧아져 하루빨리 우리 곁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간절한 소망이 좋은 소식으로 이어지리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. 시간은 우리를 시험하지만 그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겁니다. 호중님은 그 시간을 통해 더 깊어질 것이고 우리는 그를 기다리며 더 단단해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. 시간은 결국 호중님을 우리 곁으로 데려올 겁니다.
그날이 오면 우리는 눈물과 웃음으로 동시에 맞이하겠지요. 그렇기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날을 준비하며 호중님이 건강히 잘 지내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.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김호중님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. 이 확실한 진실이 우리 모두를 버티게 하는 힘이 되어 줍니다. 끝까지 함께 그 시간을 채워가며 기다려봅시다. 그리고 그날이 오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를 준비해 둡시다.